안녕하세요, 미니와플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어, 스프라이트 젤리를 만들어 볼 건데요. 어, 출처는 기린미니님입니다. 아, 준, 아 그리고 제가 기린미니님하고 어, 살짝 다른 게 젤리하고 가위. 가위 그거 저 기린미니님은 그거 사용했는데 저는 사용 안 할 거예요. 준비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런 접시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요. 젤리. 그 기린미니님은 그 젤리 두 가지를 했는데 하나는 그거 뭐였지? 지렁이 젤리하고 하나는 그 뭐였지? 구미? 아니었는데. 어쨌든 그 포도 그 젤, 구미랜, 구미랜 아니 어, 그 뭐지? 포도 그거 젤리 했는데 이름이 갑자기 까먹었어요. 근데 저는 이거 준비, 이거 샀고요. 왜냐하면 어, 그게 저희 슈퍼에는 낱개로 안 팔고요. 두 개, 그 뭐였더라? 아, 열 개씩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거, 이거, 이게 낱개로 파는 거 이거밖에 없어서 이거 사, 했고요. 어, 제일 중요한 스프라이트 주스인데요. 저는 이거 마, 이거 안 먹어봤어. 궁, 맛이 궁금해가지고 <laughs> 어, 많이 마셨는데요. 너무 많이 마셨어요. 그, 한 이 정도 마셨거든요. 그래도 남은 걸로 할 거고요. 음, 그리고 이거 그거 얼음 그거 필요한데요. 저는 냉장고에 있던 거고요. 이건데 이렇게 돼 있고요. 열을 열으면 이게 이렇게 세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걸로 할 거예요. 자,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우선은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젤리를 넣어주셔야 되는데요. 어, 잠시만요. 제가 이거 살짝 녹일게요. 이게 얼음이 너무 커가지고.
네, 이렇게 있고, 자, 우선 여기다가 주스를 넣어주세요. 아니구나. 젤리부터 넣어주시는데, 음, 이거를 젤리 여기다가 넣고, 어, 이것도 여기다 두고, 그리고 이게 맛이 많아서 좀 좋더라고요. 근데 이 젤리로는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릇에다가 이거 젤리를 다 부어주시고 해주세요. 근데 이게 딱 세 종류예요. 어머. 이것도 초록색 여기다 둘게요. 초록색이 제일 많네요. 그리고 이제 또 여기다가 넣어주세요. 이거는 반을 갈라서, 어머, 이게 너무 됐다. 역시 가위가 필요할 것 같네요. 근데 저는 가위 그거 가져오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찢어서 넣어주시고요. 이게 아래에 붙으면 안 되는데, 아니, 예전에 한번 만들어 봤는데 제 거는 꼭 붙으면 안 되더라고요. 됐다. 이렇게 놓고, 안, 그냥 안 자르고 넣어볼게요. 아, 안 잘라도 되네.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렇게 넣고요. 여기 두 개는 얼음이 있어요. 이렇게 놓고 이제 여기에다가도 나머지 세 개를 넣을게요. 됐다. 어? 아니구나. 네 개였구나. 딱 맞나? 아니구나. 네, 우선 이렇게 넣어주셨으면 이거 이제 스프라이트를 여기다가 부어주세요. 이게 흘릴 것 같은데. 어머.
어, 네, 이렇게 넣었고요. 어, 제가 이거 처음 넣어봐가지고 이거 조금씩 됐나? 네, 이렇게 넣어주세요. 제가 네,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이제 여기, 어머, 잠시만요. 이게 흘릴 수도 있어요. 됐다. 네, 이렇게 넣어주세요. 여기도. 아, 저는 그리고 스프라이트였나? 뭐지, 이름. 이거 있잖아요. 이거 그냥 생, 이거 얼음도 그냥 만들 거예요. 젤리 안 넣고. 어, 저는 이거 되게 잘 못해요. 네, 우선 이렇게 되었고요. 잠시만요. 이제 이거를 얼려주시면 돼요. 얼리는 거는 어, 왕선품? 아니, 이거 동영상, 다음 동영상에 올려드릴게요. 그럼 안녕.